여기 목동에 나와 있는데 목동의 모아엘가 그랑데예요. 여기 모아엘가 그랑데가 많이 올라갔는데 여기 목동의 모아엘가 그랑데는 내년에 24년 3월이나 4월에 완공이 되고 입주가 되는 곳인데 아마 여기 5개 동이고 420세대 정도 된다고 해요. 이제 그 모아엘가 그 앞쪽으로 해서 이제 목동 초등학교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주민센터도 있고, 그리고 저쪽으로 바라보시면은 저 멀리 보이는 휴먼시아 아파트도 있고, 그리고 바로 이제 우리가 옆에 목동 더샵이 있잖아요. 이렇게 목동 더샵. 요거는 이제 구축이긴 한데 바로 건너편에 길 건너서 더샵 리슈빌이 있어요. 요건 신축이죠. 작년에 지어진 건데 1000세대 되죠. 그렇게 해서 바로 요 구역이 목동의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의 그 아파트죠. 모아엘가 그랑데가 세대수가 좀 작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초품아라는 거, 그게 좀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더샵 리슈빌과 같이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더 위쪽 지대에는 이제 휴먼시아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다 요 아파트촌이 구성되어 있는 것이죠. 네. 목동 더샵 그 정문에서 이제 바라본 아파트 풍경을 각도를 볼까요? 건너편에 목양마을 아파트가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초등학교, 목양 초등학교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요게 이제 모아엘가 그랑데죠. 요 각도에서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등학교 바로 옆이니까 초품아죠. 그죠? 네. 그리고 요렇게 해서 목양마을 아파트도 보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건너편이 요게 이제 목양 더샵이에요. 네, 더샵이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두 각도, 세 각도에서 다 찍어 봤는데 여기서 또 어떤 건물들이 보이나 한번 볼까요? 초등학교 외에 목양 아파트. 여기서는 크게 다른 게 보이지 않아요. 지대가 다른 각도에서 좀 한번 찍어 더 드릴게요. 그 다음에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그 앞쪽에 대전 선병원이 보이죠? 그래서 이 모아엘가는 바로 앞에 대전 선병원이 있는 거, 요거 좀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모아엘가에서 바라보면 더샵 21도 다 보이고, 또 저 건너편에 한신 더휴도 보이고요. 리저브도. 그리고 이제 스카이앤 2차, 1차까지는 보이네요. 2차는 아직 안 지어져서 안 보이고. 그래서 주변의 아파트들을 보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대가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지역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조금 걸어 나오면은 이 목동 네거리가 보이는데, 이 목동 네거리에서는 이렇게 더샵 21하고 그 다음에 저렇게 스카이엔 다 보이죠? 여기 목동 네거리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이시면 한나라, 한사랑도 이렇게 보이시죠? 큰 사거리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골목으로 들어가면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모아엘가 그랑데를 찍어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소희 아빠였습니다.